민심을 달래기 위한 칠월 보상과 유저 혜택 총정리. 첫 번째, 쿠킹덤 유튜브 구독 이벤트. 쿠킹덤 유튜브 모든 공식 채널 구독자 수에 따라 보상을 준다고 한다. 백사십만 구독 달성하면 삼천 크리스탈과 천 무큐가 공짜. 예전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와 비티에스 콜라보 삼백만 사전 등록 이벤트를 떠올려보면 한 번도 빠짐없이 목표 달성 성공. 이번 이벤트 또한 최대 보상을 받을 확률이 매우 높다. 하지만 서비스 오픈 예정된 중국 영상 플랫폼 집계가 빠진 것은 변수가 될 듯. 쿠킹덤 유튜브 구독 많이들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두 번 누르지는 말아주세요. 그리고 하는 김에 일타법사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의. 두 번째, 업데이트 핫타임 이벤트. 토핑 장착 할인이 이십일 일까지 연장. 영혼석 보상량 증가 핫타임도 진행. 주말 이용하여 마스터 모드 파밍 부지런히 해야 할 것 같다. 세 번째, 매일 출석 이벤트. 샤이닝 뽑기와 슈퍼 에픽 영혼석 세 개 상자 포함 십사 일간 출석 보상을 뿌린다. 칠 일 누적 보상 시 특별한 프로필까지 지급. 네 번째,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 이벤트. 용원 이벤트와 비교하면 이벤트 과정이 단순해졌다. 대부분 킹덤 일상 행동으로 자연스럽게 깰 수 있는 미션인데 리듬 스테이지 클리어와 라인업 도감 삼십 개 등 주의해야 하는 미션도 있으며 월드 탐험 어둠 이상 클리어 미션은 영혼석 핫타임 이벤트와 연계하여 진행. 가장 까다로운 미션은 킹덤 아레나에서 전부 생존. 현재 용과 드래곤 정석 메타에서 쿠키가 모두 살아남기는 쉽지 않으며 실로난방덱 또한 쿠키가 소모되는 구조. 빠르게 이벤트를 깨기 어렵다면 육 일 이후 시즌 초기화 때 보스 상대로 깨는 것을 추천. 샤이닝 뽑기 위주로 보상을 주고 인연의 홀 경험치도 주기 때문에 부지런히 깨야 할 것 같다. 다섯 번째, 락페스타 라인업. 인연의 홀 경험치와 약간의 보상을 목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이벤트. 행동 미션과 생산 미션을 아직 깨지 못했다면 늦게 깰수록 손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깨는 것을 추천. 기간을 두고 추가 오픈되는 이벤트도 빠짐없이 깨는 것이 좋겠다. 여섯 번째, 스탬프 이벤트. 스페셜 에피소드 진행에 따라 특별 토핑 등 미션 보상과 샤글 영혼석 등 횟수 보상을 얻을 수 있다. 하루 삼 회 광고 시청 열심히 하면서 스페셜 에피소드 부지런히 깨도록 하자. 일곱 번째, 리듬게임 이벤트. 누적 점수 보상과 랭킹 점수 보상을 얻을 수 있다. 지난 스페셜 에피소드 미니게임 대격전이 릴레이 보스 대격전으로 옮겨가고 리듬게임이 그 자리를 대체한 느낌. 키펜으로 입장할 수 있으며 네 가지 곡으로 랭킹을 정하기 때문에 스페셜 에피소드 진행이 어느 정도 끝나면 리듬게임도 신경을 써야 할 것 같다. 여덟 번째, 릴레이 보스 대격전. 마찬가지로 누적 보상과 랭킹 보상이 있는데 약화 삼 단계 시스템과 전술 효과를 잘 이용하면 스펙 대비 높은 보상을 챙길 수 있다. 광고 시청으로 하루 최대 육 회 입장권 충전할 수 있으며 자동 충전이 막히지 않게 입장권 잘 관리하는 것이 포인트. 그리고 릴레이 보스 상점에서는 다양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다. 아홉 번째, 스페셜 에피소드 상점 우선순위. 스토리를 어느 정도 진행하면 상점이 오픈된다. 릴레이 대격전과 다르게 코인 충전 속도가 빠르지 않아 구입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 영혼석과 특별 토핑, 우선순위가 높아 보인다.
열 번째, 크리스탈 상점 우선순위. 릴레이 대격전 입장권을 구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 릴레이 대격전 입장권과 에픽 영혼석 상자를 제외하면 다른 물품들은 크리스탈 대비 효율이 낮은 듯 구매를 추천하지 않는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